바둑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태어나게 바둑 첫걸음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김지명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고 알기 쉽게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사활과 집 모양에 대해서 좀 배우고 싶은데요.
네. 네.
제가 이 프로그램, 이 사회를 보면서 이 주변에 이제 저보다 잘 두는 고수분들이랑 바둑을 뒀어요.
네. 네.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건 확실히 내 집이다!
네.
이렇게 생각했던 게 죽었어요.
네.
끝났어요.
네.
얼마나 아주 가슴이 아프고 슬프든지 그거에 대해서 확실히 공부해서 그 고수를 다음에는 이기려고 예, 벼르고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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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 진행하시면서 바둑 좀 드셨죠?
예, 늘어서 선생님 덕분이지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게 생각합니다.
오늘 공부할 건요.
네.
또 이상한 말씀 하시려고 그랬죠?
아니요.
네.
저를 이사, 개그맨의 직업은 이 많은 이들을 즐겁게 해주는 직업이지 이상한 말을 하는 직업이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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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거는 좀 사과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오늘 공부는 궁도입니다.
네. 궁도 어렵다.
네. 네, 궁도는요, 집 궁자에다 그림도자, 그래서 집 모양이에요.
네. 아, 궁도라는 거는 이제 집 모양.
집 모양. 네. 네.
네.
자, 집 모양이 지금까지 이제 공부하면서 한 집 모양은 잡힌다 배웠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두 집도 이렇게 뭉쳐 있으면 잡힌다.
네, 잡힌다.
따로따로 두 집이 나와야지 산다.
네.
여기까지는 다 배웠거든요.
네.
자, 오늘부터는 이제 세 집부터 해보는데요.
음.
세 집일 경우에는 잡힌다 안 잡힌다가 누가 먼저 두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네.
백이 두게 되면은 이렇게 두는 걸 보고 뭐라 그랬죠?
치죠.
치중.
네.
예. 급소 치중을 하게 되면 잡히게 됩니다.
네.
흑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놔야 살고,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두면은 치중이 돼서 잡힙니다.
살고. 네. 음. 네.
네, 거기까지는 아시는데요.
네.
이제 궁도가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게 이제 네 집부터가 어려워집니다.
음.
이렇게 기다란 네 집 한번 봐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네.
이 기다란 네 집은 산다.
무조건? 네.
네, 무조건 산다.
네.
전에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된다. 놓을 필요 없이 산다.
아, 네. 네. 네.
이런 모양을 직사궁이라 그럽니다. 기다란 똑바로 된 사궁. 그래서 직, 직사궁, 직사각형 할 때 이제 직사궁.
직사궁. 네. 네, 직사궁.
네. 자, 이렇게 뭉쳐있는 것을요, 사각사궁 또는 뭐 그냥 뭉친 내 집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음. 사각사궁.
예. 이 돌은 잡힌 걸까요? 사른 걸까요?
일단 내 집이니까 산 것 같은데 죽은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왜냐하면 선생님의 눈초리가 죽었어.
네. 역시 눈치 구단. 네, 눈치 구단 인정합니다. 이 뭉친 내 집은요, 흙이 먼저 둬도 잡힙니다.
<laughs> 네. 와, 백, 네.
심지어는 보통의 경우는 세 집만 되더라도 흙이 먼저 도면 살지 않습니까?
네. 샀는데,
근데 이 네 집은 흙이 먼저 살고자 아무 곳이나 둬보세요.
흙이, 네. 네. 이렇게 두면은, 아, 그렇구나.
두면은 그 반대편을 생각하게 되면은 세 집이 돼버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돌은 마찬가지죠.
뭐, 이렇게도 마찬가지고요. 어디에나 마찬가지.
네, 그래서 흔히 이야기할 때는 뭐 바보 상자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러니까, 요 모양이 되면 무조건 이건 죽은 거네요.
잡힌 거다. 네, 네.
네, 잡힌 거다. 네.
요렇게 생긴 모양이 있습니다.
아, 네.
뭐 같이 생겼나요?
이건, 요거는, 글쎄요. 오, 오자인데.
뭐, 네, 모자 같이 생겼죠?
네, 네. 모자, 아, 모자다.
네, 모자 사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갓사궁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예, 갓처럼 생겼다.
네. 가, 가처럼 이렇게. 네.
그래서 이것은 이 세 집과 똑같아요.
음.
흙이 먼저 두면은 뭐 어딘지 뭐 쉽죠, 이거는.
예, 치종.
예, 치중자리.
네. 네.
백이도도 이 자리 급소를 찌르게 되면은 잡히게 됩니다.
오, 네. 잡히게 되네요.
네, 그래서 바보 상자는 흙이 먼저 둬도 잡히고 무조건 흙이든 백이든, 예, 네, 무조건 잡힌다.
그 모양. 무조건 잡히. 무조건이에요. 바보 상자. 하여튼 외워야 돼. 바보 상자는 무조건 잡힌다. 네.
이 갓사궁은 누가 먼저 놓느냐에 따라서 틀리다.
네. 따라서, 어, 운명이 바뀐다.
네, 바뀐다. 그런데 이것도 내 집이거든요.
네.
한번 꼬부라졌다 그래서 곡사궁이라고 합니다.
아, 사각사공,
곡사궁, 예, 사각사궁, 모자사궁, 곡사궁.
모자사공, 곡사.
기다란 사궁은 직사궁.
네.
이 곡사궁은 무조건 삽니다.
곡사공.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곡사공은
예, 이곳을 두면은 네, 한 집을 따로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산다.
이쪽에. 아, 그쪽에 놓으면, 요거를 이렇게 놓으면은,
네, 그곳을 놔도 역시 이 자리를 놓으면은 A와 B가 맞보기라 그러죠.
네.
이런 경우를 이제 맞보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마에다 지읒 받침입니다.
네.
맞보기, 마주보기.
네.
여길 놓으면 여길 놓고, 여길 놓으면 여길 놓고.
아, 맛보기.
그래서 예, 맞보기로 꼬부라진 내 집, 예, 곡사궁은 어, 네, 무조건 산다.
네. 곡사궁. 네, 곡사궁. 무조건 산다.
네, 그런데 이런 모양도 나와요.
네. 이건 뭐, 지그재그 어떻게, 네, 네, 이렇게 됐네요.
네, 지그재그. 네, 네, 번개 모양 같이 생겼죠?
네, 네.
네, 번개 사궁. 이 모양도 역시 무조건 산다.
무조건 산다. 아, 네.
그래서 이제 복습입니다. 내 집은 이렇게 뭉친 내 집은 무조건 죽고, 이렇게 모자 모양 내 집은
무조건 죽는다. 어, 흙이 놔도 죽고, 어, 흙이 두면은 살고, 죽는다.
백이 놓으면 죽고, 이렇게 한 번 꼬부라진 내 집은 무조건 산다.
무조건 사는 거죠.
직사궁하고 똑같다.
네, 무조건 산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은 무조건 역시 같아요.
어, 이것도 무조건 사는 형태.
이것도 이 자리 놓으면 여길 놓고, 여길 놓으면 여길 놓고 똑같습니다.
네. 야, 그러니까 그 궁도라고 우리 궁도 모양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잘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이제 사궁도까지 했는데요.
네. 네.
오늘은 이제 원래 이제 육궁도, 육궁도까지 해야 되는데요.
네.
보, 볼까요? 이제 육궁도부터는요, 거의 살아요. 한 가지 모양만 빼고는 다 살고요.
아, 육궁도는, 네, 어려워요.
예, 육궁도는 다음에 하고요. 어려우니까. 예, 오궁도만 먼저 보죠.
육궁도까지는. 네, 오궁도까지.
네, 사궁도는 지금 조금 전에 나온 사궁도가 전부 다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오궁도 한번 봐보죠.
음.
이 모양은 오궁도화라고 합니다.
오궁, 오궁도화.
예, 그거 어렵죠.
네, 글쎄.
제가 이제 바둑을 두면서 배운 건데요.
네.
도화가 복숭아 꽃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 도화. 네.
예, 복숭아 꽃잎이 다섯 개랍니다. 그래서 도화.
아.
다섯 개인데 오궁도화로 복숭아 꽃잎같이 예쁘게 잡힌다. 급소를 찾아보시죠.
아, 복숭아꽃처럼 이뻐서 행복하게 사는 게 아니고 잡히는군요.
네, <laughs> 잡힙니다.
저 같으면은, 이게 아니죠.
네.
이 흙으로 일단 흙이 여기에 딱 놓으면 확실히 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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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지점에 먼저 딱 이렇게 놓으면은 잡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적의 급소는 급소.
나의 급소.
네.
아, 맞았다.
네, 맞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 오궁도화, 어, 치프차 오궁도 모양에서는, 다섯 집 모양에서는 이 자리가 급소입니다.
네.
이 다섯 집 모양에서 잡히는 경우는요, 어, 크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네. 그러니까 억울하다. 이 다섯 집이면서도 잡히는 경우가 있군요.
네. 이렇게 돼도 다섯 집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죠.
어. 네.
이건 이제 열십자 오궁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네.
십자 모양이니까요.
어.
이러, 이 자리가 급소죠.
네.
이거는 아시겠죠?
네, 이거는 오히려 딱 눈에 들어오는데, 아까 그 모양.
네. 예.
고, 도화, 궁도?
매, 아, 또, <laughs> 또, 오궁도화.
오궁도화, <laughs> 오궁도화가 어려울 거, 헷갈릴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냥 씨프차 모양 다섯 집.
지프차 모양은 잡힌다.
네. 네, 잡힌다.
네.
먼저 두면은.
네, 네.
열십자 모양도 먼저 두면은 잡힌다.
네. 잡힌다.
흑의 입장에서는 반드시 이 자리를 지켜줘야지 살 수가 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오늘 공부한 게 사궁도, 오궁도 공부를 했어요.
네. 아, 육궁도는 나, 예, 나중에.
육궁도 모양 시간 되니까 잠깐만 봐볼까요?
아, 그래요?
네.
네.
이 모양만 잡힙니다.
아, 요 모양, 어우, 사, 살았을 것 같은데.
네, 이 자리도 역시 급소가 여기에요.
아, 요 위에 있구나. 네.
네, 여기죠. 이걸로 잡힙니다.
어.
이거는 매화 육궁이라 그래요.
네.
그냥 용어만 알아두세요.
아우.
매화 꽃잎은 여섯 개입니다.
아, 매화. 네.
네, 매화 육궁.
네.
네, 이 모양은 이제 어려우니까 오늘 복습해보죠.
네.
자, 사궁도에서 이곳은 무조건 잡힌다.
네. 무조건 잡힌다? 네.
모자 사궁은 누가 먼저 놓느냐에 따라서 틀리다.
네. 음. 네.
그리고 어, 꼬부라진 내 집은 무조건 산다.
무조건 산다. 네.
그리고 번개 사궁도 무조건 산다.
무조건 산다.
다섯 집은 요 모양하고 요 모양하고 이 두 가지만 잡힌다.
음. 잡힌다.
네.
네. 아, 오늘 약간 어려우긴 해요.
네, 어렵죠? 네.
네. 궁도, 네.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은데, 그 모양을, 아, 여러분들께서는 외워두시면, 네, 외워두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네, 기본형은 외워두시는 게 편하죠. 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